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네, 구 학년 친구들 반가 반가 반가. 네, 어, 굉장히 오랜만에 어, 이렇게 강의를 여러분, 여러분과 함께 하는 것 같습니다. 네, 구 학년 역사와 사조, 어, 오늘 헬레니즘 문화에 관해서 어, 같이 알아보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작아져라. 얍! 네, 작아졌죠? 네, 화면이 아래쪽으로, 네, 아래쪽으로, 네. 여러분 잘 보이나요? 네, 잘 보이죠? 네, 헬레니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마케도니아까지 배웠었어요. 마케, 마케도니아. 마케도니아의 알렉산더 혹은 알렉산드로스, 굉장히 어마어마한 인물입니다. 저는 사라질게요. 하나, 둘, 뿅. 네. 어, 마케도니아 굉장히 어마, 아, 알레, 마케도니아의 알렉산더 굉장히 어마어마한 인물입니다. 여러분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하셔야 돼요. 이 인물이 얼마나 위-, 굉장한 인물인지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왜 그런가 봤더니 이 알렉, 어, 알렉산더가 이제 그리스를 통일하고, 그리스를 통일하고 영토를 확장하기 시작해. 영토를 확장하기 시작하는데 어디까지 영토를 확장하냐면 여러분 굉장합니다. 자, 어디까지 영토를 확장하냐면 그리스, 그 다음에 이집트, 아프리카의 지역까지, 그 다음에 페르시아, 인도의 인더스 강까지 영토를 확장을 하게 됩니다. 아, 굉장히, 굉장히 대제국을 건설하게 돼요. 여러분 지도 보시면 알겠지만 지도가 옆으로 굉장히 길죠? 엄청나게 큰 제국을 건설을 하게 됩니다. 이 누가요? 알렉산더 혹은 알렉산드로스라고 합니다. 자, 한번 볼게요. 그리스에서부터 아프리카, 페르시아, 인도의 인더스 강까지 연-, 영토를 확장하게 되고요. 대륙으로 따지면 유럽부터 아프리카를 거쳐서 아시아 대륙까지 삼 개 대륙에 걸친 대제국. 야, 어마어마하죠. 우리나라 전 세계적으로 대륙이 몇 개 있어요? 대륙이, 어, 오 대륙이 있잖아. 그 다섯 개의 대륙 중에서 세 개의 대륙을 본인의 영토로 제국을 만들어버린 거야. 알렉산더 제국을 만들어 버렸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 지역에, 여기 지역, 여러분 보시나요? 여기 지역에 살고 있는 다양한 사람들이 있어. 인종도 다르고 문화나 성격, 정치, 경제, 문화, 사회, 문화 모든 것이 다 다르단 말이야. 그럼 이 다양한 다른 사람들을 어떻게 할 것인가가 관건인 거지. 알겠어요? 여기 다양한 사람들이 살고 있는데 이 다양한 사람들을 어떻게 할 것인가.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내가 전쟁에서 다 이겼어.
다 내 땅이고 내가 포로로 내 얼마든지 나의 배를 채울 수 있단 말이야. 근데 이 알렉산더는 어떻게 했을까? 바로 보겠습니다. 자, 동서융합 정책을 시작, 어, 시행을 합니다. 동서융합 정책 뭐지? 동쪽과 서쪽. 다시 한번 볼게요. 지도가 굉장히 길잖아, 그치? 동쪽과 서쪽에 어떻게 한다? 융합을 시킨다. 동서융합 정책을 실시한다. 자, 어떻게 융합시킬까? 야, 너네 둘 다 친하게 지내? 라고 하면 친하게 지낼까? 아니죠. 첫 번째, 그 동방 나라의 정치 체제를 인정해줘요. 어떻게? 이 당시 그리스는 민주주의가 발달했다 그랬어요. 민주주의. 민주주의는 뭐야? 왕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왕이 없는 거지. 대리인으로 직접 민주주의가 발달하고 있는 과정 가운데 있는데, 동방에서는 군주정이 아직 발달하고 있었어요. 어, 군주를 인정하게 된 거야. 그럼 정치체제 인정했다는 건 뭐야? 그 동방 나라의 왕, 군주를 그대로 인정했, 인정을 했다. 그 나라의 정치 체제를 존중해줬다라는 겁니다. 문화적인 측면은 어떻게 융합했을까? 그렇지. 결혼을 많이 통해서 문화적인 측면도 함께 융합하려고 했어요. 페르시아 공, 실제로 알렉산더는 페르시아 공주하고 결혼했고요. 그리스인, 그리스 다양한 사람들에게도 우리 페르시아, 또 동쪽에 있는 나라와, 그 나라와 결혼을 통해서 어, 그런 문화적 융합을 어, 해라. 이렇게 그런 관련 정책도 많이 내놨단 말이에요. 그리고 세 번째 뭐야? 그리스어를 공용어로 설정을 해서, 그리스어를 공용어로 설정을 해서 어, 그렇게 공용어로 사용을 했다. 그리고 네 번째보다 이러한 다양한 융합 정책을 펼쳐진 이유는 뭐냐면, 식민지 사, 그 국가니까 내 마음대로 하겠다라는 의식이 아니라, 아, 나라가 다르지만 민족도 다르고 언어도 다르고 정치도 다르고 경제도 달라, 많은 사람, 많은 부분들이 다르지만 다 뭐다? 나의 시민이다. 다 알렉산더 제국의 똑같은 시민이다. 라는 게 바로 무슨 사상이다? 바로 세계 시민 사상이라는 거야. 이런 세계 시민 사상을 외쳐, 외쳤지만 한편으로는 개인주의가 발달하게 됩니다. 왜 양극단의 사상이 발달했을까? 그치? 위에서는, 알렉산더라는 어떤 위에서는 이렇게 좋은 마음으로 여러 가지 정책을 펼쳤지만, 어, 한편 반대로 생각해 볼까? 아, 내가 힘들게, 그리스 군인들의 입장은 어땠을까? 아, 내가 힘들게 전쟁 막 해가지고 이겼어. 근데 왜 내가 저들을 존중해야 되지? 왜 같은 시민을, 왜 같은 시민이라 그러지? 우리가 이겼으면 쟤네들은 나의 시민이, 시민이 아니라 뭐야? 우리 포로된, 우리한테 있어서 포로로, 노예로 써야 되는 거 아니야? 왜 세계 시민이라 그러지? 왜 이런 사상이 나오냐면, 옛날 그리스 시대는 무슨 사회였어? 민주주의 사회였잖아. 민주주의 사회, 민주주의 사회는 뭐야?
민주주의 사회에서의 시민, 그리스, 어, 고대 그리스의 시민은 뭐야? 군대 갈 자격이 있는 남자만 시민이었단 말이야. 그리고 그 시민사회에서는 무엇이 있었어? 노예 제도가 있었단 말이야. 그럼 당연히 전쟁에서 이겼으니까 그들의 재산도 뺏을 수 있고 그들의 여자도 뺏을 수 있고 그들의 노동력도 착취할 수 있었단 말이야. 근데 그걸 못하게 하고 오히려 융합이라는 관점에서 시민을 바라봤기 때문에 그 밑에 있는 사람들은 그거에 대한 불만이 굉장히 많았, 많았을 거야. 그러면서 개인주의가 형성이 됐다라고 이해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서, 그러면서 이게 굉장히 이제 중요한 부분인데, 동서 융합 정책을 하면서 굉장히 이제 중요한 부분이 바로 그 생겨난 부분이 바로 헬레니즘 문화라는 것이다. 헬레니즘 문화. 이 동사, 동서 융합 정책은 하나의, 하나의 어떤 문화를 만들어내는데 그 문화가 바로 뭐다? 헬레니즘 문화라는 거야. 알겠니? 알겠어? 헬레니즘 문화 굉장히 중요하다. 기억해, 머릿속에 종종종. 뭐야? 동서양의 조화로 된, 조화된 문화다. 헬레니즘 문화 이해했어요? 자, 이거 수업 시간에 물어볼 거다. 다시 사라진다. 얍. 네. 헬레니즘 문화라는 것이다. 그것이 바로 동양과 서양의 문화다. 여러분 이따가 뒤에서 살펴겠, 살펴보겠지만 굉장히 동양과, 동양과 서양의 문화적인 측면이 굉장히 융합돼 있어요. 예를 들어서 굉장히 부처가 굉장히 서양 사람들처럼 생겼어. 높은 콧날, 움푹 파인 눈, 쌍꺼풀 진한 그런 스타일. 그런 굉장히 이국적인 그리스 스타일로 부처가 부처 동상이 만들어졌어요. 여러분 이따 보실 거예요. 굉장히 이국적입니다. 부처가. 그런 식으로 헬레니즘 문화가 만들어졌는데 그것이 바로 대표적인 게 바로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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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간다라 미술이라는 거야. 알겠니? 간다라 미술이 대표적인 헬레니즘 문화에 어, 대변할 수 있는 특징적인 것이다. 예를 들어서 이국적인 부처, 이국적인 붓다, 똑같은 소리예요. 이가 있는 어, 그런 간다라 미술. 이것은 뭐다? 동양과 서양의 문화가 어떻게 돼 있다? 융합돼 있다. 한쪽이 한쪽을 먹어버린 것이 아니라 잘 섞여 있다는 거야. 퓨전이야, 퓨전. 퓨전이 일어났다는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다른 말로 표현하면 뭐야? 동양의 오리엔트 문화와 서양의 그리스 문화가 융화됐다. 똑같은 소리야. 헷갈리지 마. 오리엔트 소스 아니고요. 오리엔트 문화와 그리스 문화가 융합돼 있다. 그렇게 기억해 주시고, 그 다음에 자연과학이 굉장히 발달했다. 자연과학 발달했기 때문에 아르키메데스, 이 사람이 이 헬레니즘 문화에서 나옵니다. 여러분 숙제 하나 드릴게요. 아르키메데스가 어, 누군지 한번 찾아와 보시기 바랍니다. 아르키메데스가 누군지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삼 번 사실적인 아름다움을 추구했다. 사실적인 아름다움은 뭐냐면 진짜 동상을 어, 정말로 똑같이 만들어 보는 거야. 라오콘 동상이라던가, 어, 비너스 동상이라던가, 어, 그런 거를 똑같이 만들었다. 음, 사실적 아름다움을 추구했다라는 겁니다. 자, 한번 동영상 한번 볼게요. 굉장히 부처가 어때? 굉장히 오똑 솟은 코, 눈 파했죠? 눈이 쏙 들어가고 쌍꺼풀도 굉장히 진하지. 근데 뭔가 부처야. 뭔가 이상하지. 그치? 어, 간다라 미술의 어떤 이국적인 특색이라고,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이거 제가 모자이크를 했어요. 모자이크를 했는데 여러분 십구 금이었기 때문에 이게 바로 뭐다? 라오콘 동상이다. 굉장히 사실적이죠. 선생님도 옷 이면에는 저런 근육질이 다 숨겨져 있는데, 어, 보여드릴 수는 없고 참 답답하지만 이런 <laughs> 라오콘 동상을 봤을 때 굉장히 사실적으로, 어, 묘사해 본, 묘사, 묘사했다는 걸 알 수 있고, 어, 이거는 비너스예요. 비너스 굉장히 사실적으로 역시 묘사를 했다는 거 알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헬레니즘 문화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강의 꼭 보시고 내일 만나겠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